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네, 만두님과 그레이님의 경기, 최강자들의 대결이네요. 일단 먼저 아홉 시가 만두님 암흑동맹이고 한 시 그레이 일일사일님. 방금 전판에서 두 분이 <laughs> 삼십오 분 게임하고 나오셔서 네, 체력이 많이 힘드실 것 같네요. 이번에 만두님이 또 생더블을 하실지 아니면 초반에 오크를 뽑을지. 그레이님은 보면 항상 똑같이 하시거든요. 누구를 상대하든지 간에. 예, 그게 안정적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한다고 하시네요. 일단 오캠프 안 짓는 거 보니까 약간 또 생더블 느낌 나긴 하는데, 예, 일단은 아직 좀 더 봐야겠죠. 그리고 그레이님은 생더블을 의식해서 그런지 정찰을 팜도 안 음, 짓는 건 아니고 팜 지으면서 네, 일찍 가네요. 보통 팜 완성된 일꾼으로 보내는데 생더블이면 치즈러쉬를 자주 가셔서 아마 정찰을 빨리 하시는 것 같고, 아 역시나 <laughs> 또 생더블 하시는 만두님 정말 장인정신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laughs> 저도 많이 당해봤는데 뭐 알고 가도 못 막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다 이미 생각을 하고 있는데도 이상하게 하도 많이 하셔서 그런지 막는 타이밍을 다 꿰뚫고 계신 것 같아요. 막으려면 진짜 아예 마음 먹고 막 일 배럭, 이 배럭, 그러니까 첫 번째 일꾼, 두 번째 일꾼 이런 걸로 barrack 해야지 될 것 같은데 일반적인 barrack 수로는 잘 안 되더라고요. 어찌됐건 이제 뭐 마치 예상하고 있다는 듯이 벌써 워리어 달리고 있죠. 아직 워캠프 지어지지도 않았는데. 네, 워리어 두 마리째 그리고 세 마리째 찍혀있고, 아마 확인하면은 바로 일꾼도 같이 나올 거예요. 맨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이거 두 번째 워리어가 출발하다 말았네요. 네, 일꾼 나오죠? 근데 이거 이제 워캠프가 하나는 지어질 것 같고, 네, 하나는 지어졌는데 일꾼은 죽겠네요. 이거 어떻게 막을지 한번. 이 두 번째 워리어가 좀 빨리 여기 본진에 있지 말고 빨리 왔으면은 피해를 좀 더 많이 줄 수 있었을 텐데, 일단 일꾼까지 오는 거는 확인했고, 이 전판에도 생더블을 했었는지 그걸 몰라가지고 아마 생더블을 했다가 크게 당하신 건지 궁금하네요. 근데 이게 앞마당을 깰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이런 거, 이런 건 좋죠. 워리어 오는 시간 늦, 늦춘 거. 뭐 의도하신 건 아니겠지만, 워리어가 세 마리여가지고 이거 다섯 마리랑 놈슬레이브도 좀 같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직 깨지기에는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이런 거 peasant 세 마리 이런 거 <laughs> 놀고 있는 건 별로 안 좋죠. 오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러면서 그레이님이 오히려 앞마당 가고, 네, 별다른 추가 테크 없이 one barracks에서 워리어. 이제 한 에너지 한 천쯤 남았을 때는 다 나와야겠죠. 그리고 깨지게 두면은 게임이 그냥 끝나버리니까. 그리고 그레이님도 barrack을 하나 더 늘리던가, 네, 그쵸. barrack을 하나 더 늘리던가 트레이닝 그라운드를 올려서 러셀을 찍던가 해야지 오크 영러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제 말대로 에너지 천 대쯤 갔을 때 이제 막으러 나가네요. 이거 워리어 두 마리 이런 거 같이 치고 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일단 이거는 막는 그림인 것 같아요. 예, 오크 수도 많고 놈슬레이브도 많고, 네, 굉장히 무난히 막았죠. 뭐 별 피해 없었습니다. 오히려 <laughs> 일꾼이 더 많이 죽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던 대로 이거 오크 영러시를 막으려면 barrack이 있거나 러셀이 먼저 찍혔어야 되는데, 이거 오히려 인간이 피해를 좀 크게 입을 것 같네요. 그리고 <laughs> 이런 구석에 들어가 있는 놈슬레이브 이런 건 좀 빨리 빼줘야 되는데, 자, 이건 일단 이 워리어만으로는 절대 못 막거든요. 이거 다섯 마리가 돼도 못 막는데, 네, 다섯 마리가 돼도 못 막죠. 이거 빼다가 이렇게 세 마리 껴서 죽고 이러면은 일꾼 피해 상당할 텐데, 러셀 이 아직 안 찍혔네요. 일단 뭐 워리어 뽑아서 막는 게 더 중요하긴 하니까. 그 만두님도 오크 계속 랠리 찍어서, 예, 보내는 게 나은데 굳이 타워 안 지어도 방금 barracks에서 워리어 두 개 나오는 거 봤으면은 아직 러셀 안 찍힌 거 알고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그냥 삼억캠에서 오크 계속 찍어서 보내야 돼요. 예, 자기도 로리 찍지 말고. 아, 근데 로리 찍으셨네. 네. 네, 그쵸. 타워 지을 필요 없어요. 어차피 러셀 없는 거 알고 있으면은 좀 더 피해를 줄 수 있었을 텐데 약간 그 점은 아쉽네요. 왜냐면 초반에 더블 했는데, 예, 시간을 좀 많이 끌려가지고 아마 엘프로 전환하지 않고 오크를 찍으셨네. 네, 그리고 아직 캔들 같은 추가 테크는 안 보이고 본진에서 특이하게 철을 안 캐시고 앞마당에서만 철을 캐고 계시네요. 마나에는 아직 한 마리. 그러면 추가 테크 올라갔을 때 뭐 리치나 영웅이나 빨리 뽑기 좀 힘들 텐데, 아, 아마 그냥 오크 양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러셀이 찍혔나요? 네, 러셀 방금 찍혔네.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렇죠. 이거, 예, 이거를 아래 약간 렉이 생겼는데 갑자기, 예, 이거 앞마, 차라리 그냥, 예, 앞마당에 가면 일꾼한테 둘러싸여서, 예, 그래도 그냥 싸워도 대충 일단 일꾼 나오게 한 것만으로도, 예, 일 못하게 했으니까 이거 뭐 다 죽어도, 예, 오캠이 여섯 개라서, 예, 이제 여섯 개 되겠죠? 아마 추가 테크 안 올리고 이걸로 그냥 끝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이 일꾼은 뭐지? 멀티인가? 아니면 타워 조이기? 음, 일단 워리어는 방일업 됐고 암흑동맹은 공일업. 이거 롤이랑 만나면은 워리어 바로 빼겠죠? 그 일꾼들이 뭘 하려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네요. 그리고 러셀 나오기 전에 워리어 이러면 안 되거든요. 네, 이거 cleric도 아직 많은 상황도 아니고 아마 타워 조이기 하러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일꾼은 아직도 여기 있네. 기적의 공무원. 음, 앞마당 이후 육억캠 오크 괜찮네요 이거. 네, 이거 못 막죠. 이 cleric이 한 세 마리 있어도 못 막아요. 이만큼 나와 있으면은. 게다가 타워까지 지어지면은, 이거 오크 미니맵에서 오는 거 보세요. 못 막죠 이거는. barrack이 두 개라 가지고 러셀이 분전하고 있긴 한데, 네, 이제 타워 지어지면은 굉장히 신선한 전략이네요. 지금 개인적으로 이런 <laughs> 빌드는 처음 봐서 나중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러셀 빨피. 그래서 cleric이 힐 지정이 안 돼서 러셀 힐이라도 지정해서 하면 좋은데 아마 전판에 장기전에서 피곤하셔서 <laughs> 빨리 올인 전략을 한 것 같아요. 네, 이제 barrack을 늘려도 별 의미가 없죠, 이거. 러셀이 로리로 러셀을 강제 공격해줘야 되는데 어, 그래도 안 좋은 상황에서 러셀이 크고 있어요, 오히려. 네, 이거는 그냥 이제 앞마당 깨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그쵸. 괜히 본진에 들어가서 러셀 경험치 주지 말고 앞마당을 확실하게 깨고, 그러면서 추가 테크는 여전히 없네요. 네, 와, 아직도 본진에서 철을 안 캐고 계신. 그리고 워리어가 방 이업이 됐네요. 이러면 오크한테 거의 안 죽죠. 오크는 공일업, 방일업. 타워 세 개까지 있어가지고 이거 뚫기가 쉽지 않죠. 아, 어, 러셀 갇혔어. 아, 가, 다시 뚫었네. 아, 구까지 컸는데 러셀, 러셀 multishot 한 번으로, multishot 한 번. 네, 오, 안 죽네. <laughs> 오크에 의해서 죽을 것 같네요. 두 대 정도? 한 대. 아, 러셀 사망. 이러면 이제 지지 나오겠죠? 버틸 방법이 없어서. 네, 지지 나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